さあ、そして最後。
사람이 안 돼. 아, 어제 혼자 들어와서 영상을 찍었나? <laughs> 얼굴도 붓고 아직도 좀 해롱해롱해요. 그래서 오늘 조식은 라면으로 해장을 할 겁니다. 먹고 오겠습니다. 도쿄 게임쇼 일 일차입니다. <laughs> 왜 이렇게 벌써 진이 빠져있지? 마실 걸 찾고 있어요. 이지모 유토바. 우와, 뭐야? 약간 중국 중국 게임 같은데? 어, 난 이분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 뭐야? 약간 이건 뭐 탈출 게임? 그런 건가?
さあ、白麗さんのご挨拶。さあ、手を取っていただいて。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ステージの中央でプレゼント差し上げるようです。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코스프레 하신 분들이 이뻐요. <laughs> 이쁜데 눈을 어디야, 어디다 대야 될지 모르겠어.
いっぱい使ってください。はい、
사람이 안 돼. 안녕. 아니, 아니, 아니 로봇인 줄 알았는데 옆에 팔이 보이네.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정체를 까발려 버렸어. 와, 미쳤다. 여기는 세가. 세가가 일본의 그 최대 게임 회사 아닌가? 옛날에 콘솔 게임. 세가 대표신가 봐요. 와, 엄청 많아.
仕組みとかをいろいろ話していただいて。
자, 숙소 돌아와서 맥주랑 과자 먹고 있습니다. 점심과 저녁 안 먹었고요. 배고파요. 여기 오리엔트 호텔베이 도쿄는 좋은 점이 숙소에 맥주랑 과자 이게 무료예요. 무제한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무제한으로 많이 먹을 우리 한국인 바보 친구들 없죠? 적당히 먹고 민폐 부리지 않고 가는 걸로 합니다. 인사했는데 눈을 피하네. 이게 진짜 맛있어요. 이건 뭐지? 뭔데 이렇게 맛있지? 저는 어쨌든 딱 세 잔만 먹고 지금 두 잔째니까 도쿄 신주쿠로 가보겠습니다. 밥은 아마도 맥도날드나 뭐 근처에 뭐 꼬지 이런 거 있으면 좀 먹고 라멘? 뭐 그런 거 먹을 것 같아요. 음. 여기는 또 가족 단위로 되게 많이 오는데 애기들 너무 귀엽다. 결혼하고 싶은 생각이 너무 많이 들어요. 근데 결혼 자금이 없네. 결혼 자금이 없어. 돈 다 어디 있었니, 민우가? 지금 도쿄역 왔는데 미쳤다. 지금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요. 사람도 너무 많고 서울역 비교할 게 아닌데? 그냥 냅다 모르는 곳이 돼버렸는데? 출구가 너무 많고 일단 사람도 많고 저쪽 산으로 가는 제가 행선지가 좋았어요.